토닥이가 알려주는 트라우마 대처법. 마음이 깜짝 놀라 힘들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오늘은 청소년의 트라우마 대처 방법에 대해 토닥이와 함께 알아봅시다. 트라우마란 학교폭력, 자살 자해, 학대, 가정폭력, 자연재해, 전염병과 같이 개인에게는 충격적이고 큰 위험과 공포, 스트레스 상황으로부터 받는 심리적 충격을 말합니다. 청소년기의 트라우마는 자연재해나 재난과 같이 사회에서 경험할 수 있는 큰 사건도 있지만 가장 체감되는 것은 학교폭력과 같은 관계에서 경험하는 트라우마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트라우마 사건을 경험한 후 나타날 수 있는 반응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나 대표적인 즉각적 반응으로는 심장의 두근거림, 근육의 긴장, 공포, 울음, 무기력, 분노, 패닉, 무감각, 집중곤란, 소화장애 등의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트라우마 사건의 경험으로 나타나는 즉각적인 반응은 누구나 경험할 수 있고 예기치 못한 위험 상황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하지만 이런 즉각적인 반응, 즉 놀란 마음을 잘 다루지 않았을 때에는 우울증, 불면, 기억상실, 게임 중독, 대인관계 고립 등 여러 가지 장기적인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트라우마 반응은 왜 나타날까요? 우리는 일상에서 세 가지 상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1. 안정적인 상태에서는 친구와 대화를 하거나 외부 세계에 잘 적응해 나가는 상태라 할 수 있고, 2. 적당한 긴장 상태는 우리가 집중하여 공부를 하거나 활동적인 운동을 할 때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세 번째 적당한 이완 상태는 우리가 긴장 상태에서 벗어나서 휴식을 갖거나 잠을 자는 상태일 때를 말합니다. 그러나 위협이나 공포를 느낄 수 있는 트라우마 사건을 경험하면 우리는 두 가지 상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과도한 긴장 상태입니다. 우리의 몸은 깜짝 놀랄 사건을 경험할 때 긴장과 불안한 감정이 나타나고 위험에 도망가거나 대응하기 위해서 근육으로 피가 이동해서 체온이 올라가고 싸우거나 도망갈 준비를 하는 상태를 경험합니다. 그러나 위험한 상황이 끝난 후에도 위험 신호를 끄지 못하고 과도하게 긴장하거나 불안하거나 무서운 마음이 드는 상태를 과도한 긴장 상태라고 말합니다. 둘째로는 무감각 상태입니다.
개인에게는 너무 무섭고 큰 사건으로 인해서 정신이 멍하고 혼미한 상태가 지속되거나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감각으로 느낄 수 없거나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마치 내 몸이 얼어붙은 것 같은 상태를 무감각 상태라고 합니다. 피터 레빈 박사는 트라우마 반응을 경험하는 이유는 우리 몸이 외부의 위협에 대응하고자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트라우마로 나타나는 반응들을 자연스러운 반응이 아니라 비정상적인 반응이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문에 마음이 깜짝 놀랄 일을 경험하고 이러한 즉각적인 반응으로 어려움을 경험할 때에는 혼자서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주변에 이러한 상태를 알리고 도움을 받는 것이 좋고 상담을 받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깜짝 놀란 마음으로 힘들 때에는 청소년 전화 1388로 전화해서 상담을 받거나 부모님, 선생님께 알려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상담을 받으면서도 일상생활을 하는 동안에는 즉각적인 반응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나 힘들 때 활용할 수 있는 대처 방법들을 알아보기로 합시다. 대처 방법은 과도한 긴장 상태 혹은 무감각 상태에서 각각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 나의 반응에 맞는 대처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 우리 몸이 긴장되거나 자꾸만 불안한 마음이 들어서 예민해지고 심장이 빨리 뛰는 상태를 느낀다면 호흡법이나 안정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공이 있습니다. 이 공은 우리의 폐와 배가 호흡할 때를 보여줍니다. 이 공처럼 호흡을 할 때 우리의 폐와 배가 커졌다가 작아지는 것을 느껴보며 호흡해 봅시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 공을 잡은 느낌을 느껴봅니다. 이때 공은 배가 커지는 것과 동시에 펼쳐줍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십니다. 하나, 둘, 셋. 잠깐 호흡을 멈춰봅니다. 하나, 둘, 셋. 내쉴 때는 천천히 5에서 6초 동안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공은 배가 작아지는 것을 느끼며 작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내 폐와 배가 커졌다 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깊은 호흡을 3번씩 따라해 보세요. 호흡법은 내 몸의 긴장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비 포옹법은 갑자기 긴장되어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불안한 마음이 들 때 자신의 마음을 스스로 진정시켜 줄 수 있는 안정법입니다. 편안한 자세로 의자에 앉아봅니다. 양손을 나비 모양으로 교차하고 가슴 위에 놓습니다. 가슴 위가 불편하다면 팔 위에 놓아도 좋습니다. 천천히 호흡하며 나비가 날개짓을 하듯이 천천히 움직여 내 몸을 토닥여줍니다. 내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었던 불안한 마음을 억지로 없앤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구름처럼 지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를 응원하는 문장을 생각해도 좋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10번에서 15번 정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비 포옹법은 힘든 마음을 가라앉혀 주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 심장이 두근대고 긴장되는 상태와는 반대로 자꾸 멍하거나 내가 어디 있는지 감각이 잘 느껴지지 않고 몸이 붕 뜨거나 얼어붙은 것 같은 상태에서는 감각을 느낄 수 있도록 작은 자극을 주는 방법을 활용할 수 있어요. 편안한 자세로 의자에 앉아봅니다. 자리에 앉은 두 다리가 바닥에 닿은 느낌을 느껴봅니다. 자리에 앉은 내 허리와 엉덩이가 의자에 닿은 느낌을 느껴봅니다. 손을 들어 약하게 주먹을 쥐고 양손의 끝마디를 부딪혀봅니다. 톡톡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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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톡톡. 이번에는 한쪽 팔꿈치와 한쪽 손의 끝마디를 부딪혀봅니다. 톡톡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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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톡톡. 반대로 부딪혀보며 두 손과 팔이 맞닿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톡톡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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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톡톡. 이번에는 양쪽 무릎과 손의 양 끝마디를 부딪혀봅니다. 톡톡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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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톡톡. 부딪히며 내 양발이 바닥에 닿은 단단한 느낌을 느껴보며 나는 지금 여기에 있다. 이곳은 안전한 곳이다 라고 되뇌어 보세요. 심리적으로 상처를 받은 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나 스스로를 탓하지 말고 생각지 못한 사건에 힘들어할 수 있는 나와 내 마음의 상처를 돌봐주세요. 우리는 몸에 상처가 나거나 다쳤을 때 약을 발라주거나 안정을 취하거나 맛있는 것을 먹고 몸을 쉴 수 있도록 해줍니다. 트라우마로 인하여 생긴 마음의 상처도 몸에 난 상처와 같이 안정을 취해서 나를 보살피는 방법으로 나를 돌봐주어야 합니다. 아래의 빈칸에 내가 나를 대접할 수 있는 일상생활의 계획을 적고 실천해 봅시다. 따뜻한 아침밥 챙겨 먹기, 시원하고 달콤한 음료수 마시기, 포근하고 따뜻한 이불에 들어가 시간에 맞춰 잠들기, 방 안에 향기 좋은 방향제 뿌리기, 아침에 일어나 이부자리 정리하기, 폭식하지 않고 때에 맞춰 밥 챙겨 먹기, 소중한 사람들과 하루에 대해 이야기 나누기. 오늘 우리는 트라우마로 인해 나타나는 즉각적 반응에 스스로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가까운 사람의 죽음이나 큰 사고와 같이 심리적 상처가 클 수 있는 트라우마 사건을 경험한 경우에는 꼭 주변에 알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을 알려줄게요. 전국 어디서든 청소년 전화 1388, 1년 365일, 24시간 언제든 통화가 가능합니다. 저 토닥이가 있는 충남청소년진흥원 카카오톡 채널을 구독하고 상담 신청도 가능하니 아래 QR코드로 카카오 채널 추가해서 토닥이에게 고민 상담 신청해보세요.